그 트로피 옆에 칼 두 개 있지.
어. 아, 뜨자고.
어, 이거 누르. 어, 한 판 뜨자 우리.
나 왜 이렇게 무거워? 잠깐만. 뭐 때문이지? 아, 나 배재료 다 든 것뿐인데?
<laughs> 상인님,
아니, 배재료를, <laughs> 배재료를 한 명이 혼자 다 못 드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상인님 빨리 나오시라고요. 가보자고. 김상인 씨 어서 나오세요.
제발 나와주세요. 다 살 테니까 제발.
다 살게. 우리가 거기 있는 거 정말 다 살 거야?
어, 어.
어, 그래?
일단 말은 그렇게 해.
포탈 재료 안 가져왔는데.
포탈은 필요 없지 않을까? 필요, 아, 상인 뜨면, 아니, 내가 배 챙기고 너 포탈 챙기는 거 국룰이었잖아.
아니, 근데 그 왜 그랬을까?
에?
왜 그랬을까?
그니까.
아니죠. 안 뜰 거라고 믿다니요. 원래 이런 걸 안 챙길수록 나온다니까. 아, 유각을 망치다니요. 저희의 싸움이 날 뻔한 걸 이제 막아준 겁니다. 그건 유각이 아니라 그냥 개고생이에요. 개고생.
맞아, 맞아.
야, 큰 배.
없, 없, 가자.
야, 이 참 큰 배가 예쁘구만.
자, 일단은, 음,
어, 이게 배지. 이거지.
그래, 이거지. 근데 재료가 무거워서 <laughs>
와우.
너무 빠른데?
음, 너무 빠른데? 이게 무슨 일이람?
이게 배야.
나와라, 김영, 김씨, 김상인. 저기에 섬, 저기도 섬이 있고? 항해하는데 뭐 아무것도 안 하죠. 이렇게 보면은 둘 다 아무것도 안 해놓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하지만 엄청나게 열심히 운전 중.
자, 하지만 둘 중 한 명은 개꿀 빠는 중.
<laughs> 그냥 섬에 한번 내려볼까?
어, 그래? 이렇게 보여도 둘 중 한 명은 놀고 있고 한 명은 일하는 중.
어, 막 그렇게
소라 왜 놀아?
엄청 커 보이진 않는데. 뭐? 바꿔 자리.
<laughs> 야, 이거 갖다 들이받겠는데?
초지.
이러면 나중에 돌아 나갈 때 괜찮으신가요? 살짝 좌로 꺾어 광.
광.
됐습니다. 여기 다 목초지인가 설마?
그렇게 평화로운 섬이 있단 말이야?
오랜만에 목초지 오니까 평화롭네. 어, 저 검은 숲 발견! 묘소도 발견. 묘소 한번 털어? 수르트릭만 슬쩍 가지고 오는 걸로. 돈은 안 죽고 수르트릭만 죽는 중.
돈도 중요해.
돈 중요해?
우리 다 사기로 약속했잖아.
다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야미야미 얄라숑. 저기 소라님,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없는 것 같네요.
냉, 냉. 안 돼! <laughs> 안 됩니다. 그런 말은 노노노.
그런 말은 너너너.
어째서 검은 숲이 이렇게 있는데
음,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어째서 상인이 없는 것이요?
어째서입니까?
상인의 상자도 보이지 않는 것 같소이다.
하하, 어딨냐, 상인아. 이 섬은 김영 김씨든 김해 김씨든 나와주이소.
김영 김씨, 김상인씨. 나와 주이소.
자,
마, 우리가 잘해줄 텐께. 마, 고마 나오이소. 야, 안되겠다. 이 섬은 베리다 가자.
벨 있나? 가자. 어디야?
베리다, 베리있어. 와, 몇 날 며칠을 찾아다니는 거야? 아니, 던져. 아니, 대충 이렇게 다 둘러보면은 보이잖아요. 이렇게 다. 그 바다 끝도 보이고 하는데. 검은숲이 너무 작아요. 아니, 검은숲이 너무 작다니까요? <laughs> 아, 제가 상인 여러 번 찾아봤는데 이렇게 걸어다녀도 다 나올 때는 나와요. 자, 제가 운전할게요. 이상한 데로 가보시라고요? 아, 이상한 데는 요 너무 먼데요, 여긴데요?
출발.
아니야, 이렇게 하면 가지 않을까? 배 부수고 <laughs> 새로 만들으라고요? 아, 이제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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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보자, 어디로 가지? 망치로 몇 번지 봐달라는데요?
아주 충분할걸?
타이타닉 재현할 것 같다는데요?
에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구십 퍼센트예요. 저희 다 맞아봐서 알아요. 저희 경험에서 이 짬바가 장난 아니라고요.
아, 아. 이 정도로는, 이 정도로는.
빈티지 좋아하셔서 수리 안 한답니다.
<laughs>
<laughs> 아, 이거 너무 커서 잘 안 보이네요, 배가. 우리 이 앞에 있는 섬 있지, 이거.
어디?
이거 검은 숲인데?
별로 안 크긴 한데 서볼까?
어.
그래, 그래.
항해 게임 아니.
두가전.
항해, 항해 게임 맞습니다, 맞습니다.
한 개 맞습니다.
오, 좋아. 이 섬에는 딱 봐도 없어 보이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형이 쉐더 빠꾸입니다. 아, 왜 이렇게 늦게 차나 했더니 저즘에다가 휴식 버프가 없구나.
아하.
아,
어쩐지.
어쩐지 어쩐지 걸어 다녀야지 그럼. 또 공놀이 일 호님이 그렇게 원하시니까 제가 모닥불 하나 피울게요.
아니, 여기 얼마 앉아 있어야 돼?
아니, 여기 조금 근처에 있으면 돼 그냥.
스테만 차고 휴식은 없네요.
휴식이 없는데요? 휴식함 안 뜨는데 얼마나 기다려야 되나요? 너무 많이 기다리는데.
저는 그냥 뛰었습니다. <laughs>
어, 이제 떴다.
안 차길래. 아니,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거야?
나 엄청 오래 기다렸는데? 아, 앉으니까 바로 일 초 만에 되는데? 아, 앉아서 해라고?
뭐야, 이 불빛에 이끌려 왔더니만. <laughs> 하이요?
편안함 일.
개웃겨. 편안함 일인데?
지붕을 만들면 삼으로 뛴다는데?
어, 휴식한 팔 분.
어, 팔 분 됐다. 앉아야 되네.
음,
감사합니다. 아, 피난처. 여기다가 피난처에다가 불 때우면 되나, 여기? 피난처.
밑으로.
아닌가? 어, 여기다가 불 때우면 개꿀인데?
어.
오, 좋아. 근데 일단 지금 받았으니까. 없어, 없어. 그냥 상인 없어, 여기도.
어째서.
이런데 상인이 없어.
나오라고, 상인아.
아니, 없는데. 여기 목초지인데. 상인을 찾는 여행이 너무 어렵다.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그니까 이 섬 없어 보이지?
아직 몰라.
그래? 희망적인 친구네. 제 친구가, 제 친구가 이렇게나 희망적입니다.
희망을 갖고 싶은 거야.
없어, 여기 없어. 내가 이거 나 상인 찾기 고수인데 여기 없어. 대체 어디까지 가신 거예요? 여기 다 너가 지나왔을 거 아니야.
어, 거기 지나갔어. 어? 템 정리 좀.
소라님 come back home 하시죠.
아직 모른다.
아,
이 정도면 우리가 갔던 섬에 사실 있었는데 지나친 거 아닐까?
글쎄, 그럴 만한 위치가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선생님. 금단의 지식 습득하고 싶다. 참을게. 소라 열심히 하는 모습 보기 좋아.
목표가 아주 확고하거든?
내 목표는 평원인데. 아니, 저희 가방이 너무 조그매가지고 화가 많이 났거든요.
진짜 화나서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뭐만 하면 아, 나무! 뭐만 하면 아, 광석 이 정도밖에 못 들고 가? 이러면서.
부들부들.
나 진짜 다 보는 중. 아, 얘네 왜 이렇게 많아?
나도.
<laughs> 아, 여기 뭐 난쟁이 섬, 난쟁이의 섬.
여기 난쟁이 진짜 많아, 이 섬.
난쟁이의 집. 아, 돌 좀 그만 던져. 진짜 킹 받네. 아, 너네끼리 싸워라 그래.
막 해안가에 있고 그런기도 하나?
글쎄, 근데 그 조금 안쪽에 그 구가 들어갈 자리는 있어야 되니까.
없는 것 같아. 없는 것 같아.
없어. 그냥 가야 해. 어.
<laughs> 비겁.
여기는 거지 같아. 아, 찍어야 되겠다. 어디로 찍어야 되노? 나 잘 찍어.
음,
기다려봐. 내가 딱 점지해줄게.
오케이.
아, 왠지 싸한 게 요쪽에 있을 것 같기도 하면서.
어, 싸한데 거긴 진짜?
여기, 여기 가라고 자꾸 가, 하시네요.
어디?
여기. 그 이상한 곳, 이상한데.
아, 응. 그럼 저럴 거면 저기서 포탈 타는 게 낫지.
어디로 가지?
이제 몸도 마음도 지쳐가는.
일단 여기로 갑니다. 자, 지친 마음 제가 항해합니다.
네. 으, 나와줘.
아, 배 이거 거지 같습니다. <laughs> 배 거지 같아요. 배 거지 같아요. 배가 낑겼어요.
너무 커서 그런가?
아니면 이 배 부수고 포탈 만들어가지고 바, 그 옷가게 가서 그냥 이상한 데 갈까?
아, 여기 포탈을 만들자고?
아, 집으로 가, 가서 옷가게 가는 게 빠르잖아.
아, 그건, 그것은 좀.
그지? 포, 포탈 거리는 건 좀 그렇지?
여기 어때?
그래, 거기 가자. 세계 최초 뒤로 가는 배.
<laughs> 뒤로 가도 빨라요.
뒤로 가도 빨라. 왜 뒤로 가는 거야?
어, 멀미 난다요. <laughs> 뒤로 가서 멀미 남.
<laughs> 나 왜 뭐해? 세계 최초 뒤로 가는 배.
음.
<laughs> 이게 뭐야?
출발.
개잘감. 아, 저 잘해요. 훈수도. 저 완전 잘 가죠? 배 개잘탐. 아, 앞에 난관이 많은데? 잠깐만, 이거 좀 난관인데? 나 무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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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laughs>
무면허, 무면허, <laughs> 갔다. 지금 텐- 텐션이 오르게 생겼어요, 지금, 어? 야, 배가 좀 초록색이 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나도 그렇게 생각해.
<laughs> 씨.
뭐지? 내구도 한번 볼까?
어, 내구도 한번 봐봐.
아, 뭐, 괜찮아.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여기도 모닥불 깔 수 있네?
아, 치즈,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Tension up tension up tension up tension up.
Tension up, up.
기사십구.
아씨, 배가 초록색이 됐는데요?
이끼 꼈나봐.
아, 그래, 이끼 낀 거겠지. 제발 여기 있기를 바랍니다.
나와라, 상인아. 이제 나와야 된다. 너 안 나오면 재미없다.
또 이번에 배 철거합시다.
와우.
와우, 예술적인 이 주차, 주차 지렸다.
주차 지렸고.
오늘 난폭한 방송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이게 상인이 안 나오면.
<laughs>
소라가 욕할 예정이에요. 아니, 아, 목초지인데. 아니, 이거
아, 모기가 아니, 평원이 갑자기,
평원?
어, 평원 나왔는데?
아니, 아니 뭐 사방팔방이 다 평원이야, 그냥.
검은숲 옆에 바로 평원 있어.
아니, 상인이나 나올 것이지. 어, 여기 마을이 있잖아. 뭐야, 드라우그 마을 아니야? 뭐래? 아, 안 죽거든요, 이제. 자, 보셨죠? 이제 안 죽습니다.
여기 땅이 뭐 희한하게 생겼냐?
아니, 뭐가 이래?
지구는 둥그니까 자꾸 걸어나가면.
아니, 이 지구 동그란 거 맞나?
<laughs>
아니, 이 지구. <laughs> 상인 안 나와. <laughs> 상인이 왜 안 나오는 거야?
이 사람도 없나 봐.
<laughs>
너 여기 갔었지?
어, 어, 거기 없어.
아, 여기는 평원이야, 그냥. 우와, 열받아.
야, 근데 소라 생각보다 인내심 장난 아니다잉.
어, 왜? 내가 때려치자고 할 줄 알았어?
어, 어.
씨, 씨.
야, 내가 생각한 재밌는 거 하자. 일로 와봐.
근데,
자, 여기 탭 눌러서 그 트로피 옆에 칼 두 개 있지.
어. 아, 뜨자고.
어, 이거 누르. 어, 한 판 뜨자, 우리.
여기서 죽으면 근데 부활 어떻게 함?
부, 어, 부활, 아, 그니까 죽기 전에 그만 때려야지. 아니, 활로 때리지 말고 칼로 해야지.
음,
야, 너 바로 활 이러는 거 진짜 무섭다. 자, 이제 명승부. 우리의 일 대일 명승부가 시작된다.
어,
자, 가자. 승부는 냉정하다. 가자.
오케이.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개웃겨.
어, 아파, 아파. 와!
와!
야, 왜 이렇게 세? 야, 이게, 야!
빨리. 아니, 그러면 포탈을.
야, 이게 뭐야!
잠깐만, 내가 포탈 만들게. 기다려.
야, 이게 뭐야!
음.
아니, 왜 한 방 맞았는데 죽냐고. 아니, 이게 뭐냐고.
막기 한 다음에 데미지 들어가서 그럴걸?
아, 미친 거 아니냐고. 야.
어, 어딨지?
아니, 미친 거 아니냐고.
어때? 겁맛 아주.
아니, 나 일부러 가운데 것도 안 쓰고 있었거든? 그 휘두르는 거.
아, 아, 작업대가 없네. 잠깐만, 나무 있어, 너?
아, 잠깐만.
나무, 나무 부족하네? 아,
아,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 안에 있는 걸로 포탈 만들어주면 되잖아.
나무가 부족해. 나무 캐러 가야 돼.
아, 진짜? <laughs> 아, 나 잠깐 머리, 아, 나 잠깐 머리 아픈데요?
어.
아, 나 오늘 햄버거 먹어야 되겠는데? 잠깐만, 봐. <laughs> 잠깐.
어때? 갑자기. <laughs>
아, 나 지금 머리 띵한데, 잠깐. 나 지금 잠이 확 깨거든? 아, 잠깐만.
어떠냐고?
이거 맞나?
아, 나무 패기 힘들다.
아니, 씨. 아니, 제가 뭔 주작을 해요. 진짜. 나는 항상 잘하려고 노력한다, 이 말입니다.
막힌 다음 맞아가지고 데미지 더 들어간 것 같기도?
그런 거, 그러니까. 아니, 뉴비 코스프레 아니라고요!
가는 중.
아, 빨리 만들어주세요. 저 지금 벌거숭이에요.
지금 되게 경치 좋은 곳에서 죽으셨거든요?
네, 저 진짜 너무.
딱 좋아요, 지금.
아, 나 갑자기 눈물 나요.
<laughs> 아니, 와도. 그 정도는 아닌데.
와, 진짜 어지럽다. 아, 잠깐 물 한 잔만 마실게요. 아, 맛있다. 어, 아, 예.
세웠습니다.
어, 어지러워. 아,
<laughs> 이거 유튜브 각 나온 거 맞아?
제, 아, 씨.
<laughs>
아,
음.
어, 이게 뭐람.
이게. <laughs>
이게 뭐람. 각 안 나.
음.
아니, 너무 티나다니. 무슨 말이야, 그게.
아니, 진짜 안 짜고 한 건데.
아니, 뭘 짜. 씨. 아, 개 답답해. 그냥 다 때리고 싶어.
진짜 짜지도 않았는데.
아, 나 개 때리고 싶어. 그냥 팍팍팍. 자, 그러면은, 음, 집에 가서 자고 오죠.
리벤지 매치는 또 다음 기회에.
리벤지 매치 우리 점점 세지면 이거 그래도 되나 싶네요. 무기만 생각해보니까 우리 무기만 세지고 갑옷은 그대로인데 이거 싸워도 되는 거 옷을 다 벗고 싸우던지 해야지.
<laughs> 맞아. 어, 갑옷은 근데 우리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게 그게 아니라 그 무기가 센데 무기가 계속 세지고 있고 갑옷은 계속 그대로라서 한번 맞으면은 죽는 게 맞는 거 아닐까?
응. 응. 그래서 너 죽었잖아.
그러니까 리벤지 매치를 해도 되는 걸까? 옷을 다 벗고 싸워야지.
에, 에?
죽으면은 스킬 떨어지잖아요.
아, 스킬 떨어지는 거는 뭐, 세상, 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예? 저기요. 네?
근데 우리끼리 싸워서 죽는 것도 떨어져?
떨어지겠죠? 저 지금 스킬 저하 임시 면역 떠 있거든요?
<laughs> 아, 나 그런 거 다 생각하고 하자는 줄 알았네.
아니, 제가 죽기 전까지 때리자고 했잖아요.
아니었구나.
정말.
응? 그냥 싸우자는 거 아니었음?
아, 내가 아까 이거 녹화됐다? 녹화됐다, 이거.
나는 그냥 일 대일 하자고 그렇게만 들어가지고. 그래서 활 준비하고 있었잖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라고요. 자, 빨리 빨리 자, 지금. 에, 죽기 전까지 싸우기에는 너무 한 방에 죽긴 했는데.
근데 내가 맞고 두 대인가 세 대 때리니까 너 죽었어.
한 대 때, 한, 그 맞고 한 대 때린 거 아니었어?
아, 맞고 연속 콤보 썼는데? 맞고?
그러면은 내 거에, 내 거에는 얼마나 맞아야 죽는지 한번 해볼래?
하나, <laughs> 둘, 셋. 갑자기?
어.
왜? 화났어?
어, 아니, 화 안 났어. 한 번만 해볼래?
어, 싫어. 아니?
야, 한 번만 해보자, 이거.
<laughs> 아니?
야, 한 번만, 그럼 활에 얼마나 맞는지 죽는지 한번 볼래?
아니?
아, 가자. 가자. 어, 어지럽다.
<laughs> 너가 하자며! <laughs>
아, 근데 이렇게 한 방에 죽을 줄 몰랐어.
음, 그러게. 생각보다 나 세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얼마나 센지 좀 가늠을 좀 해보게.
나는 사실 내가 너한테 질 줄 알았어. 왜냐면 사거리 차이가 네가 훨씬 길잖아.
아까 내가 그걸 안 썼어.
어? 처음에 때린 거 뭐였음?
아, 그, 그 찌르기였어, 찌르기.
아,
아씨, 이거 뭐야? 지도가 무슨 거미도 아니고.
<laughs> 음.
아, 이거, <laughs> 씨, 여기서 죽은 거 개킹받네. 근처, 여기, 여기, 여기로 갈게, 일단.
근데 내 생각에도 그냥 이렇게 찍막 말고 다 밝혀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어, 우리 다 밝힌 건데? 어, 완전 정확함. 우리 둘 다 피해, 피드림.
진짜 위치 추천받아야겠다.
상인님. 옷가게 언니 밑에 거기 가라고 자꾸
옷가게 언니 밑에?
그 옆에 이상한 데라고 체크해놓은데.
아, 아, 여기?
응.
거기는 근데 여러 번 지나갔는데 뭐
그 안에,
평원밖에 없긴 했는데.
그러니까 평원이 좀 크던데.
음.
찬밥 뜨신 밥 가리지 말래.
절벽 보소?
<gasps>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노?
반대쪽으로 가야겠지?
아, 우리는 왜 이렇게 운이 없는 걸까? 열 명이나 있다는데 왜 없는 걸까?
아휴, 아휴. 약간 기대하지 말고 살아야 되는 건가?
옷가게 언니만 만나고.
이 언니도 사실 기대 안 했는데 갑자기 뜬 거긴 해.
그니까 우리 그냥 지- 진행을 하면서 이렇게 어느 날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나면 되는 걸까?
그러기엔 너무 꼬운 상황이 많단 말이야.
맞아. 나무도 백 몇 개밖에 못 가져가고.
어, 알도 진짜 한 명씩 엉금엉금.
진짜 모더 잡는 것보다 힘들어요. 모더 잡을 때 되게 즐거웠는데 막 우리 시작할 때 오늘 느낌 좋다면서 깔깔거렸는데.
<laughs>
아, 상인님.
자, 저기다 그냥 대버립시다.
아, 여기 검은 숲도 없어 보이는데요. 아, 저기 있네요.
저, 저 나무 아니야? 어.
없을 것 같이 생겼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무슨 소립니까? 아직 몰라요. 까보기 전까진 모르는 거임.
기대된다. 와. 와, 너무 기대된다.
음.
나와, 제발. 나 울지도 몰라. 어, 저기 평원인데요. 저 뭐야? 아, 뭐야, 쟤네 왜 담배 피고 있어?
어?
쟤네 담배 피고 있는데.
그러네? 포탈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지 않아?
아, 어, 알겠어.
<laughs> 뭔가 여긴 다 평원이고 늪인가 보다.
아따, 서터, 서토레스! 아, 여기 벌써 쉽지 않네요.
여기 아리가 있네요. 알.
아리, 안녕. 아리 동동. 근데 여기 건물, 그, 상인이랑은 상관이 없지 않나요?
아, 그냥 가는 길에 있어서라고 아까 말씀을 세 번 드렸는데.
<laughs> 화내지 마세요.
네. 반갑네.
새로운 소식이 있네.
와우.
아, 뭐야, 씨. 여긴 좀 무섭다라. 들어가실 거예요?
찍먹하면 됩니다. 말을 해줘.
박, 박쥐 별 일.
<laughs> 박쥐 잡기 힘든데?
아, 나 스태미나가 없어가지고.
박쥐 싸배바임.
아니, 맞질 않아.
아!
아, 나 이제 슬슬 인내심의 한계가 온다.
여기 막힘, 여기 막힘.
야, 이 박쥐야! 그냥 좀, 좀 말할 때 와라, 좀 그냥.
개빡치네, 진짜.
음. 어! 여기 문 열어, 문, 문 있다.
수정냠이. 템 정리 좀 할게, 잠깐만.
어, 열었는데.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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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데? 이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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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나 왜 여기 왜, 나 여기 왜, 나 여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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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뭔데?
그리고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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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갑자기 갇혔는데?
여기는? 오! 오!
아, 뭐야 저거? 뭐야? 뭐야? 뭐야?
불화살, 불화살 들어, 불화살 들어.
게, 게이르 하파 뭐야, 씨.
불화살이야. 아, 좁은 데서 싸우네?
게이르 하파. 아, 불화살 없는데, 아.
아, 한 대 쏴봄.
나 포션도 없는데.
어? 데미지 별로 안 들어가는데?
야, 데미지 너무, 너무 조금 들어가는데? 아, 아, 우리 지금 휴식도 없어.
불화살도. 불화살이 맞다, 이거.
야, 잠깐만, 이거 길 도주로, 도주로.
어, 어, 글로 간다.
아, 왜 자꾸 애들 다 나한테 오냐?
우와! 어, 데미지가 우리 보면서 일 분 삼십 초.
이놈 새끼. 됐다, 여기서 하면 되겠다.
길이 야금야금 피가 딸고 있긴 하거든?
스태미나 채우는 중. 어, 미안, 미안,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너 위험하면 그냥 문 밖에 나가.
응. 나 저거, 나 저 뒤, 저거 뒤에 있었는데 방금 맞았다.
이 기둥 뒤에 있으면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진짜?
응. 아, 그니까 제 뒤에 있었네.
무빙, 무빙 치니까 괜찮은데? 나 별로 안 아픈데?
아, 그니까 얘가 공격할 때 내가 공격하려고 했거든.
진지 빡겜 중.
그니까. 아, 죽는 게 초심이냐, 설마. 잡겠다.
죽어줘!
아이씨, 나,
나이스!
하...
이것도 상자 들고 가려면 <laughs> 무게?
안 들고 가도 되지 않아, 이거? 은상자 뭐야? 은상자? 어제 은상자 아니었지 않아?
와우. 음, 기억이 잘.
이것도 갖다 주면 또, 아, 은상자였나?
어제도 은상자 아니었나? 나 이거 무게가 안 돼서 못 먹어.
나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어떡해?
이래서 자꾸 상인을 찾고 싶은 거야.
이래서 우리가 창인, 상인을 찾는 겁니다. 아, 방금 전에 나 얘한테 돌진 박았습니다.
하. 돌진이요?
아니, 자꾸 내가 알던 공원은 알 수 없는 용기가 솟아서 스태미나 없는데 아트가이어 돌진하는 거였는데 이러는데.
루비 버리고, 이거 버리고,
<laughs> 야, 너 그런 거 언제 먹었냐?
어?
<laughs>
이거 버리고, 잡템 정리 좀.
이거 무게, 아, 이거 가지고 가고 싶은데.
철. 그거 순간이동 안 되지?
어.
클리어 맞나 이거? 잠깐만.
왜?
저 안에 뭐 있을 수도 있잖아.
어, 또 들어가야 돼?
어.
그러면은 또 새로운 데 가면은 또 뭐가 뭐를 준다는 거네?
그럴 듯?
청동, 은, 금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어? 붉은 황마?
황마?
붉은 황마 고기더미.
진짜?
내장. 음, 뭐 많은데, 템?
야, 이것도 그거 아니야? 팰리스의 털?
음, 템이 너무 많습니다.
나, 나 안 돼, 나 안 돼.
이거 먹어보면 그거 나올걸?
뭐?
이거, 이거, 이거.
어?
새로운 거 뭐 나오던데?
우와.
아주 야물딱지게 털었네.
어, 오늘도 상인을 찾지 못하였다.
아, 힘들다. 그만할래요. <laughs>
힘들 때가 됐어요. 세 시간 반 됐기 때문에.
아, 힘들다.
이거 일단 상자를 여기다가 놔두고 들어가서 템 정리를 해야 되겠다.
이거 너무, 그래?
상인 찾기 실패. 소라야, 원하면 언제든지 말해. 내가 상인 위치 알아올게.
아, 그거는 아니야. 그렇게 하면 갑자기 허무해지.
그래?
언젠가 찾겠지.
그래? 그럼 평원 가자고, 그럼.
아, 앞으로는 그냥 섭리대로 살래. <laughs>
그래, 우리 섭리대로 살자. 원래 이게 삼백이었던 것처럼 그냥 원래 삼백이잖아?
아, 어, 그니까 이렇게까지 안 나올 줄이야.
어, 상인 찾기 실패.
화살. <laughs>
이제 상인 안 찾을게요, 그냥.
진짜 열받네.
상인 안 찾고 뭐 다음 보스 이름 뭔지도 안 가르쳐주고 이제 그냥 그거 잡을게요. 저 상자 버리고 왔으니까 일단 여기다가 앉자. 오늘 진짜 힘들었고요.
재밌었지만 힘들었어요.
죽을 맛입니다.
<laughs>
욕조 어떻게 만드나 보자. 잠깐 욕조 만들어 달라네요. 다음에는.
욕조를 놓을 공간이 있나?
욕조를 놓을 공간이 없어서 우리 이사, 이사를 가야 될 거야. 이제 타르가 여섯 개나 필요한데 우리 그 연못에 그 슬라임 같은 거 그거 잡아야지 욕조를 만들 수 있거든요.
응. 아, 어, 그거는 좀 힘든데.
그거 좀 힘들긴 한데 어쨌든 우리 다음에 평원에 가는 걸로 할까?
그래?
그래?
그, 오늘은 근데 너 안 죽었잖아.
어, 오늘 너한테 죽었어.
아, 그, <laughs> 그거 빼고.
어, 그러면 <laughs> 수고하셨어요.
그거는 고생하셨습니다.
공바, 안녕.
공바.
공바.